JTBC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는 JTBC 냉장고를 부탁해, 가 22일 방송 200회를 맞는다. 22일 JTBC에 따르면 냉장고를 부탁해 는 2014년 11월에 처음 방송된 으며 그동안 202명 게스트가 참여하고 802개 15분 요리가 공개됐다. 200회에 즈음한 특집 방송에는 가수 노사연과 웹툰 작가 기안84가 출연한다. 요리 대결에 앞서 방탄소년단, 소미, 최용수 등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한 스타들의 200회 축하 영상이 공개되고 이날 이긴 셰프에게는 순금반지가 상품으로 주어진다. 1회부터 냉장고를 부탁해를 지킨 샘킴 셰프는 사실 누구도 이렇게 오래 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다. 200회까지 오게 돼서 뿌듯하다. 고 소감을 밝혔다. 오늘 밤 11시 방송. dyle@yna.co.kr 2018년 10월 22일 9시 58분 송고.